안녕하세요. 자, 오늘 또 하루 밝았습니다. 자, 오늘 또 세팅하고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좋아요. 자, 자, 소리가 잘 들린가요? <clears throat> 일단 소리는 잘 들리는 것 같아요. 자, 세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도 뜨고. 좋습니다. 자, 스트레칭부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알림을 보내주냐 안 보내주냐에 따라서 유튜브가 어, 라이브 보신 분이 많이 있냐 없냐 또 좀 차이가 있긴 있는 것 같아요. 자, 반대쪽. 자, 골반. 좋습니다. 자, 오늘 또 가슴 조금 더 풀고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좀 돌려주시고. 좋습니다. 오늘 또 사이타마 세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이머 먼저 세팅하도록 할게요. 푸쉬업 스무 개, 윗몸 일으키기 스무 개, 스쿼트 스무 개 이렇게 해서 총 다섯 번 하니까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출발. 사, 오, 육, 칠, 구, 십, 구, 이십. 자, 스쿼트 스무 개. 자, 출발. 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좋습니다. 한 세트 끝났어요. 자, 아, 그리고 턱걸이도, 어, 턱걸이까지는 아니지만 매달리기 같은 거 허리에 좀 더 좋다고 해서 처음에 자고 있다가 매달리면 또 좋거든요. 어, 턱걸이 봉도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좀 같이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자, 두 번째 세트. 자, 준비해 주시고, 자, 벌써 두 번째 세트요. 자, 자, 스쿼트 스무 개 또 출발. 오, 육, 칠, 구, 이십. 좋습니다. 자, 두 번째 세트도 끝났어요. 자, 벌써 세 번째 세트 하면 벌써 바디 끝납니다. 오늘 하고 나면 또, 아, 즐거운 명절이잖아요. 다들 또 오늘부터 연차해서 놀러 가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 아니면 고향으로 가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 아, 그럴 것 같네요. 저는 고향이 여기라 가지고 어디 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계속 사이타마 세트를 할 예정입니다. 자, 자, 또 가봅시다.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자, 스쿼트 스무 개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덟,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자, 일 분 남았네요. 벌써 반을 했어요. 이게 독감 걸리고 나니까 숨이 더 확실히 좀 폐 상태가 아직은 회복이 덜 됐다 라는 느낌이 좀 있긴 있네요. 좋습니다. 그래서 쉴 때 푹 쉬고, 이번에는 좀 푹 쉬고 좀 잘 먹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회복, 몸이 회복 단계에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자, 이번에 하면 또 네 번째 세트예요. 어, 아침에는 좀 피곤한 마음으로 일어났지만 그래도 이렇게 벌써 네 번째 세트를 하게 되네요. 자, 준비해 주시고 출발.
다섯, 일곱, 여덟, 열, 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여덟, 아홉, 스물. 스쿼트 스무 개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좋습니다. 자, 마지막 세트만 남겨두고 있어요. 자, 삼십 초, 아직 삼십 초 남았네요. 마지막 세트 남겨두고, 어, 두꺼워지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어, 두꺼워지려고 하는 거 아니고, 어, 꾸준히, 어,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정도로 하는 게 목표입니다. 예. 어, 몸이 두꺼워지고 싶은 분은, 어, 잘 먹고, 어, 좀 중량 운동을 좀 고반복을 해야 되지 않나.
아, 그래도 매일 백 개씩 하다 보면 어, 충분히 좋아질 수는 있어요. 뭐 원하시는 만큼 뭐 크게 펌핑은 안 될 수 있어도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하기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열셋, 넷, 열다섯, 여섯, 열일곱, 여덟, 아홉, 스물. 좋습니다. 매콤이네님 또 하고 계신가요 지금? 자, 스쿼트 스무 개 마지막. 자, 같이 해봅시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자, 끝났어요. 하, 자, 아, 뭐 하는 거냐면 사이타마 세트 푸시업 백 개, 스쿼트 백 개, 윗몸일으키기 백 개, 이렇게 총 삼 분 안에 스무 개, 스무 개, 스무 개 쪼개서 총 다섯 세트 하고 있어요. 자, 십오 초. 자, 십오 초 남았어요. 십 초. 네, 자, 다 끝나갑니다. 좋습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끝이 났어요. 자, 끝이 났기 때문에 기록 적어주시고, 자, 오늘 또 완성했습니다. 기록 남겨주시고, 자, 자, 오늘 또 일 분 명상을 또 진행을 해야겠죠. 아. 자, 오늘 또 뇌를 좀 비우고, 어, 오늘만 하면 또 휴식 시간이니까 긴 연휴죠. 자, 오늘 명절 생각하면서, 어, 최대한 편안한 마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또, 어, 영상을 끝냈네요. 저 또 감사 인사 드려야겠죠. 오늘 하루를 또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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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자, 이렇게 또 감사 인사도 드렸고, 어, 아쉽게도 근데 오늘은 또 아직 구독자분들이 별로 늘지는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기분은 또 못한 게 좀 아쉬운 감이 있네요. 자, 오늘 목표 또 작성해야겠죠. 자, 오늘 저는 목표는 하, 어저께도 추가 데이터 열 개 모으는 게 목표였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똑같이 데이터 열 개, 아, 데이터 열 개 아니고 오늘은 백 개 데이터 채우기. 네. 저는 이게 목표입니다. 자, 오늘 또 적어 놓도록 할게요. 자, 어저께 열 개는 넣었으니까 백 개. 오늘은 백 개. 음, 그냥 이렇게 지우고 해야겠어. 백 개, 오늘 또 열 개를 채우면 백 개가 채워지기 때문에. 네.
백 개. 이게 저의 목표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계속 자신이 움직여서 달성할 수 있는 목표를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저는 매일, 어, 마음속으로는 계속 흔들리지만 그래도, 어, 내가 하고 싶은 일이라 생각하고 믿고 나아가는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흔들리지만 계속 나아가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어, 과연 이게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계속 그냥, 어, 해보려고요. 해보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최대한 이게 필요한 일인지 검증하기 전에 또 데이터를 좀 더 모으고 또 검증, 추가 검증을 또 하려고 하는 거라서, 어, 첫 번째 작은 데이터로는 작은 검증을 시-, 했고, 이젠 조금 더 데이터를 더 모아서 조금 더 검증을 좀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노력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매일 꾸준히 좀 루틴 만들어서 하면서, 음, 좀 같이 발전해 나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내일 또 저는 여섯 시 삼십 분에 사이타마 세트를 또 진행을 하니까 같이, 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매일 여섯 시 삼십 분에 푸시업 스무 개, 윗몸 일으키기 스무 개, 그 다음에, 어, <coughs> 스쿼트 스무 개 이렇게 삼 분 안에 해주시고 총 다섯 번 진행하니까, 어, 이제는 <clears throat> 어, 죄송합니다. 하고 턱걸이 오면 같이 또 턱걸이도 하려고 하니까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사이타마 세트라고 해서 푸시업 백 개, 윗몸 일으키기 백 개, 그 다음에 스쿼트 백 개 이렇게 십오 분 동안 나눠가지고 이렇게 세트 나눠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매일 여섯 시 삼십 분에 하고 있기 때문에 같이 하고 감사 인사드리고 명상 짧게 하고, 그리고 매일 목표를 저처럼 이렇게 적어가지고 달성을 하면, 어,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같이 함께. 그래서 같이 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어, 꿀돼지님도 같이 매일 아침에, 어, 저와 같이 루틴을 만들어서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저도 조금씩 조금씩 계속 저 자신에 대한 하고 싶은 것에 대해서 매일매일 적고, 어, 그거를 달성하려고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씩 성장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맨몸 운동이죠. 맨몸 운동을 꾸준히 이제 하면서 건강을 유지하자는 느낌으로 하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또 응원해 주시니까 좋네요. 자, 네, 오늘만 하고 나면 또, 어, 명절이니까 다들 명절 잘 보내시고, 어, 아, 좋습니다. 아, 기름형님, 운동은 오늘 끝났어요. 운동은 이미 이제 끝났고, 어, 혹시 하시고 싶은 분들 있으면 저 타이머는 여기 있거든요. 그래서 타이머는 제 링크 보고 다운받아 하셔도 되고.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섯 시 삼십 분에 매일 하고 있으니까 같이 화이팅 합시다. 하고 풀업도, 어, 뭐, 그렇죠. 항상 무리해서 하면 많이 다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심해서 매달리기부터 해서 풀업 바 오면 해보려고 합니다. 그 사이타마 세트 하고 나면 남는 시간이 한 일 분 정도 있거든요. 한 일 분에서 삼십 초 사이 있는데 그때 매달리기부터 해서 좀 천천히 좀 한두 개씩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무리하게 하는 것보다는 꾸준히 할 수 있는 정도로 하는 게 저의 목표고, 어, 그렇기 때문에 같이 꾸준히 할 수 있는 정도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감사합니다. 기라님. 그러면 내일 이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매일 같이 한번 해보고, 그리고 무리 없이 하면서 또 목표도 같이 적고 달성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내일 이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